이 나라 대한민국은 그들 기득권자 소수의 것이 아닙니다. 국민들은 헛된 가짜 뉴스에 속아서 그들의 뜻대로 움직이던 그런 바보들이 아닙니다. 볼 걸 보고 들을 걸 듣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우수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두 개의 눈과 두 개의 귀, 한 개의 입으로 말하고 듣고 보지만 우리 국민들은 1억 개의 눈과 1억 개의 귀 그리고 5천만 개의 입으로 말하며 듣고 소통하는 위대한 집단 지성체라는 사실을 그들은 알지 못합니다. 속인다고 속는 존재가 아닙니다. 말하지 않는다고 말하지 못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12월 3일에 그들이 국가 권력을 등에 업고 군대를 동원해서 국회를 침탈하고 국권을 말살하려고 했지만 우리의 주권자들은 맨손으로 일어나서 전 세계가 놀라는 평화적인 민주혁명을 완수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여러분이 그 위대한 존재들 아닙니까? 우리 위대한 이 대한 국민들은 그 한 줌도 안 되는 기득권 권력자들의 그 못된 버릇을 확실하게 뜯어고치고 6월 3일에 확실하게 대한민국이 누구의 것인지를 보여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시민 여러분, 인천은 해불양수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맑은 물이든 탁한 물이든 가리지 않고 다 받는 바다처럼 전국에 색색의 사람들이 다 모여서 만든 도시 맞습니까? 우리가 전국에서 경상도에서 전라도에서 충청도에서 강원도에서 모였지만 너 어디 출신이라고 우리가 출신을 놓고 다투었습니까? 빨간색 좋아하는 사람, 파란색 좋아하는 사람 다 있지만 너 파란색 팀, 나 빨간색 팀, 그래서 시민들끼리 싸운 일이 있습니까? 너는 좌파, 나는 우파, 너는 진보, 나는 보수, 이렇게 편가리하면서 싸우는 것은 정치인들이 싸울지라도 우리 시민들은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 파란색, 빨간색, 어디 출신, 저기 출신 따질 것 없이 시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대리인들 잘 뽑아서 그들이 우리를 대신해서 필요한 논쟁을 하고 필요하면 싸워서 가장 시민들에게 도움되는 자가 누구인지를 우리가 가려내서 잘하면 상을 주고 못하면 벌을 줘서 오로지 시민만을 위해서, 인천만을 위해서 일하게 하는 거, 그게 우리가 할 일 아닙니까? 정치인들이 편을 나눠 싸울지라도 우리 시민들이, 우리 국민들이 나눠 싸울 게 뭐가 있습니까? 나하고 색깔이 생각이 다르다고 그를 칼로 찔러 죽이고 그를 총으로 쏴 죽이려고 하는 것은 정치꾼들이나 하는 짓이지 우리 시민들이 왜 하겠습니까? 작은 차이를 넘어서서 대한국민이라고 하나의 존재들로서 우리 대한민국 안에서 더 나은 공동체를 만들고 함께 노력해서 더 나은 세상, 함께 잘 사는 세상을 만드는 게 바로 우리가 할 일 아니겠습니까? 거창하게 통합이니 뭐니 하지만 실제로 중요한 것은 국민, 우리의 삶 아닙니까? 출신이 뭐가 중요하고 생각의 원천이 어딘지가 뭐가 중요합니까? 정치란 냉혹한 현실 아니겠습니까? 김대중 대통령께서 서생적 문제의식을 가지되 상인적 현실 감각을 가져야 한다. 이 정치 현실이란 우리 국민들의 삶의 처절한 현장 아닙니까? 그 삶의 처절한 현장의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는 것, 더 나은 삶의 조건을 만드는 것, 이게 정치가 하는 일이죠. 각각의 정치인들이 자기의 사상과 이념, 가치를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고 우리 국민은 오로지 등 따시고 배부르게 지금보다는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달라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맡긴 권력과 예산을 오로지 우리만을 위해서 써라. 당신들의 사적 이익을 위해서, 당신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남용하거나 또 폭력적으로 그 권력을 잘못 행사하지 말라. 공정하게 권력을 행사해라. 자원의 배분도 어떤 억울한 지역도 어떤 억울한 사람도 없게 고루 공정하게 배분해라. 이게 그들에게 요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투표는 민주주의의 전부입니다. 주권의 행사가 제대로 보장되고 주권이 제대로 행사되지 않으면 민주주의, 이거는 껍데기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투표를 포기하면 그것은 중립이 아니라 누군가 기득권자, 이 현상, 이 잘못된 현실을 그대로 유지하자고 하는 그 기득권자들의 편을 드는 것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하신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죠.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다. 고함을 할 수 있는 게 없으면 담벼락이 되고 고함이라도 질러라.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핸드폰 다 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 핸드폰에 들어가서 뉴스 보지 않습니까? 뉴스 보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싫어요도 한번 눌러주고 댓글도 시간 되면 한번 쓰고 좋은 기사 있으면 친구한테 보내고, 그리고 나쁜 얘기가 있으면 이건 사실은 이런 거야 라고 가짜 뉴스에 아주 악질적인 소수의 아주 잘못된 언론들한테 속지 말도록, 이 나라 주권자로서 바보 취급되지 않도록 조금씩 알려주는 것, 이런 작은 행동들이 모이면 결국 국민만을 위한 나라가 되지 않겠습니까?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행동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정치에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가장 더럽고 나쁜 사람에게 지배당한다. 정치는 나쁜 거야. 정치는 더러운 거야. 또 싸우네 저기. 이렇게 얘기하고 선량한 국민 여러분, 정치에 관심 갖지 마십시오. 정치는 나쁜 겁니다. 더러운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정치에 관심을 갖지 않으면 그 관심을 갖지 않는 만큼이 바로 정치에 관심을 갖지 말라고 하는 그 기득권자들의 몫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이재명을 싫어하면 싫어한다고 다른 쪽을 찍고 좋아한다면 좋은 쪽을 찍더라도 저를 안 찍어도 되니까 꼭 투표하라고 행동하라고 전해주시기 바랍니다.